네, 안녕하세요. 허지문입니다. 오늘은 약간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, 어떻게 보면은 좀 안 좋은 모습을, 저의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. 어쨌든 이것도 저의 하나의 모습이라서 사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그래서 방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찍을 때 원래 제가 이 앞부분만 보여드려가지고 약간 좀 깨끗하게 했어요. 깨끗하게 <laughs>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약간 사실은 이쪽에는 굉장히 좀 지저분한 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방 청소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, 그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 것 중에 방 청소를 좀 해봐라, 그러면은 좀 좋아질 수 있을 것 같다, 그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사주나 이런 거를 좀 공부를 많이 하는데 좋은 운이 오려면은 약간 청소를 조금은 깔끔하게 하면 좋은 운이 들어온다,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다 종합하고, 그리고 어쨌든 조금 지저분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안 좋게만 보시지 마시고 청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좀 책이 많이 있어요. 약간 공책이랑 수첩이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왜냐면 제가 약간 좀 적는 걸 좋아해요. 왜 그러냐면 뭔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생각이 많은데 그거를 좀 적어놓지 않으면은 잘 잊어버려가지고 이런 걸 다 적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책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요즘 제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조금 모아가지고 지금 코인이랑 주식 투자를 조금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재테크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고 있고, 그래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가격이 좀 떨어졌지만 제가 도지를 좀 사놨고요. 도지랑 그 다음에 주식에서는 그 티에스와이와이라고 테슬라 관련 초고배당주가 있는데 그거 사놓고 이제 그거 좀 적립으로 돈 생길 때마다 살 생각입니다. 원래는 도지랑 에이다를 사려고 했는데 그냥 어쨌든 테슬라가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테슬라 배당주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코인이나 주식 관련된 이야기 영상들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나중에 떨어지면 사고 싶은 게 메타랑 구글인데 요런 애들 좀 괜찮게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뭐야 주식 포트폴리오 이런 거 막 짜고 있고, 나중에 약간 재테크를 결국에는 해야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. 그래서 재테크 좀 공부하기 위해서 공책에다 이런 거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달력도 좀 많이 써요. 뭔가 일정이 있으면은 달력에다가 조금 하는 편이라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달력도 좀 치워놓고. 아, 그리고 이거는 그 스마트폰 사용할 때 거치대인데 이게 뭐야 식당에서 쓸 때 뭐 촬영할 때 이런 거 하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요것도 뭐 괜찮더라고요. 밥 먹을 때 거치해가지고 하면은 좋더라고요. 이런 것도 저기다 빼놓고.
쓰레기 먼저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점심에 좀 티타임을 좀 많이 가지는 <laughs> 편인데 이거 좀 젖다 보니까 젓가락이 좀 있습니다. 이건 뭐 오해하지 마시고 뭐 어떤 용도로 뭐 쓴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젓가락이 있습니다. 어쨌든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이소를 가가지고 연필깎이를 샀는데, 왜냐면 약간 볼펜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약간 그 뭐야 이 연필을 저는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연필을 좀 쓰고 있는데 연필깎이가 최근에 좀 고장나가지고 여기 있는데 최근에 좀 고장나서 새로 연필깎이를 좀 샀습니다. 가격도 괜찮고 좋아 보여가지고 샀는데, 왜냐면 제가 연필을 좀 좋아하는 이유가 하얀 종이에다가 볼펜으로 이렇게 그, 글을 썼을 땐 뭔가 맛이 좀 안 나요. 제가 아날로그 감성을 좀 좋아하는데 맛이 좀 안 나는데 그 종이에다가 연필로 슥슥 했을 때 그 소리 특유의 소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전 좀 연필을 쓰고 있습니다. 나이가 저도 조금 있지만 학용품 같은 거에 좀 관심이 많아요. 신기한 연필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연필깎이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막 펜들이나 막 지우개 막 이런 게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조금 보는 재미, 그 다음에 사는 재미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. 약간 하다 보니까 뭔가 그거 막 소개하는 그런 영상인 것 같은데 방 청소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방 청소하는 영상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예, 일단 이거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하모니카인데 최근에 산책을 갔는데 중년의 여성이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 하모니카를 부는 거예요. 그게 너무나도 제가 봤을 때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저한테 아줌마하고 엄마 버릇이었던 것 같은데 그 딱 하모니카를 그 부는 그 모습을 봤는데 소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 모습 자체가 어, 굉장히 아름답다 이걸 느껴가지고 아, 나도 악기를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찾아보니까 하모니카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하모니카? 나중에 조금 어, 이런 것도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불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 선생님 중에 그 아직도 기억에 나는 선생님이 있어요. 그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가 자기는 이제 뭐 정년퇴직도 얼마 안 남았고 이룰 거 다 이뤘다. 근데 단 하나, 나는 악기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보면은 너무나도 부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그때 당시에도 와, 악기하는 사람 나도 정말 멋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선생님의 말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도 악기하는 사람 되고 싶다. 악기를 정말 멋있게 연주하는 사람 되고 싶다. 저도 악기를 나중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여러 가지 그 군들이 있는데 기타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색소폰이 최근에 진짜 멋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하모니카도 굉장히 멋있고 그래서 어쨌든 악기 배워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것 같고요. 거의 근데 뭐 공책인 것 같아요. 거의 다 이제 뭐 공책이고 그다음에 이거 뭐 귀돌인데 요즘 좀 날씨 추우니까 여러분들 이제 따뜻하게 어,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거는 일본 그건데, 일본 배우는 책인데 뭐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, 왜냐면 요즘 좀 지진이 또 일어나고 있더라고요, 일본. 그래도 어쨌든 일본어 공부해서 일본에 나중에 가려고 공부하고 있는 책입니다. 더 좋은 책 있으면은 어, 추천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대충 정리했는데 요거는 이제 좀 빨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 그 마우스를 이렇게 패드를 뭐 빨아도 되는 건지 모르는데 뭐 빨거나 좀 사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굉장히 좀 지저분한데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조금 있었어요. 뭐 한 이 년 전부터 그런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진짜 흰머리가 진짜 많이 났거든요. 흰머리가 정말 많이 나, 나 있는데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냐면 요즘에 아 층간소음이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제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층간소음이 요즘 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아 여기 진짜 제가 엄마한테 허락을 받았어요. 여기에 방음공사를 해가지고 방음방을 만들어서 나중에 뭐 생방송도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게임 방송도 할 생각이고 뭐 악기 방송도 할 생각이고 타로나 사주로 점을 봐주는 그런 영상도 한번 해볼 생각이라서 아 이게 돈이 진짜 많이 있으면은 저도 그냥 독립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 보니까 갈 순 없고 이게 방음공사를 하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방음공사를 조금 알아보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한 천이백만 원 정도이더라고요. 천이백만 원이면은 진짜 이게 많은 돈이긴 한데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엄청나게 힘들더라고요. 제가 진짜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는데 한 번은 그것도 한번 해봤어요. 아파트 관리 사무소인가? 거기에 전화를 해가지고 위층이 너무 시끄럽다 전화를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소리를 들어야 되는 지금 상황인데, 그리고 막 찾아보니까 그런 소리가 들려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, 그냥 이사가 답이다, 그런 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어쩔 수 없다라는 게 결론이다 보니까 그럼 어쩔 수 없으면은 방음공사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돈 많이 모아가지고 <laughs> 여기에 방음공사를 할 생각입니다. 엄마한테 허락을 받았고 여기다가 좀 하면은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뭐 다 정리를 하긴 했어요. 이 영상 끄고 나서도 좀 정리를 할 생각인데 어 그리고 약간 옷들도 저기 안쪽에 있거든요. 안쪽에 있는데 옷들도 좀 정리하고, 왜냐면은 거의 다 제 옷 자체가 옛날 옷이에요. 대부분 이제 엄마가 사준 옷, 그 다음에 이것도 누나가 사준 옷, 거의 한 오, 육 년? 다 된 옷들인데 이거는 뭐 아직까지는 좋은데 저기 안에 있는 그 옷 중에 어, 필요 없는 옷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그런 것도 몇 개 좀 버리고 어, 할 생각입니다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다 끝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청소는 다 마쳤고요. 그, 어, 최근에 그걸 좀 샀어요. 어떤 거냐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그 영상에서 도보 배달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좀 시켰거든요. 그, 그 뭐야, 헬멧이랑 가방을 시켰어요. 도보 배달하는 가방을 시켰어요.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이제 요거랑 그다음에 이거 가방인데 이렇게 아마 착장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착장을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아, 원래는 제가, 원래는 제가 이런 막 색깔이 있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제 검정색이나 그 다음에 흰색도 잘 안 입어요. 검정색, 그 다음에 좀 진한 파란색 이런 거 좀 입는데, 아, 이게 근데 색깔이 너무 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봐도 뭔가 이게 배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들어요. 근데 약간 저는 원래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눈, 눈에 띄는 거, 사람들한테 나서는 거 진짜 싫어, 싫어해요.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는데 어쨌든 뭔가 싫어하는데, 이거를 이 검정색도 있는데 검정색 말고 이 색깔을 산 이유가, 제가 만약에 밤에 뭐 배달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나중에 자전거를 샀을 때 검정색으로 사면은 이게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가지고 밤을 고려해가지고 샀는데, 아침에 너무, 아침에 이거 하면은 아 너무 이게 아 솔직히 좀, 아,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아 솔직히 모르겠어요. 이거 진짜 이거 바꿔야 되나 이거 고민 진짜 많이 하긴 하는데, 근데 뭐 예를 들어 나중에 자전거를 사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나중에 자전거를 사고 이거를 뒤에다가 매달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너무 튀긴 하는데 어쨌든 약간 좀 튀긴 하는데 어쨌든 이게 사가지고 조만간, 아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근데 조만간인데, 계획은 조만간인데 이게 너무 튀어가지고, 제가 원래 활발한 성격이면은 그냥 할 수 있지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진짜 조용한 사람이에요. 저를 아는 사람은 아마 이게 엄청 조용한 사람인데 이런 거를 해? 할 정도로 굉장히 앞에 나서는 거 싫어하고, 학교 다닐 때 발표할 때도 진짜 막 떨어가지고 못하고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<laughs> 아 이거 솔직히 좀 어렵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한번 해보자. 왜냐면 이십 대 때를 키워드로 한 단어로 그 말하면은 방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십 대 때는 좀 방황을 많이 했고, 그러면 삼십 대는 앞으로 어떻게 살까를 굉장히 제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, 삼십 대는 어떻게 살까를 고민을 해봤을 때 이십 대 때는 방황을 했으니까, 그리고 뭔가 분명히 제가 지금 느꼈을 때 아 그때가 기회였나? 라고 하는 것들들이 조금씩 있었어요. 아 그때 뭔가를 했어야 됐나?
아, 그때 뭔가 도전했으면 되지 않았을까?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삼십 대의 키워드는 이제 도전. 아, 그래, 해보자. 안 되더라도 하고 후회하자. 도전해보자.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, <laughs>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십 대처럼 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이십 대 같이는 살면 안 된다. 지난날의 이십 대처럼은 살면 안 된다. 그래서 삼십 대는 도전, 도전하자. 물론 제가 생각하는 도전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도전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약간 좀 이십 대처럼은 살지 말아보자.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, 도전을 하게 됐는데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아, 이건 아무리 봐도 이게 좀 너무 튀어가지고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아, 어쨌든 좀 모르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허지문이었고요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